안녕하세요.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product expert 이창욱입니다. 오늘은 The New EQS 사오공 플러스 AMG Line 차량에 대해 시승을 하면서 고객님들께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승 다녀와 볼 코스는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에서 출발해서 한성자동차 벤츠 수원 서비스센터입니다. 목적지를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벤츠.
이제 말씀해 주세요.
벤츠 수원 서비스센터로 길 안내해줘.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현재 삼십 킬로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EQS 차량을 시승을 하면서 어떠한 점들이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차량 주행간에 차량 정지 상태에서 도움이 될 만한 기능을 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호 대기 상태 또는 차량 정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계실 텐데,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빠르게 한번 꾹 누르게 되면 계기판 하단에 홀드라는 메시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에서 잠깐 발을 떼셨다가 다시 차량이 출발하게 되면 그때 엑셀레이터를 통해 출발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편히 대기 상태에서 계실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 차량이 출발하기 때문에 저도 다시 엑셀레이터를 통해서 밟게 되면 자동으로 홀드는 해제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에 있는 이 센터 대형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하이퍼 스크린에 십칠 점 칠 인치의 오엘이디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보다 선명하게 되어 있고, 지금 내비게이션 상에서도 실제 카메라 화면을 띄워서 보다 직관적으로 내비게이션 안내를 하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앞에 있는 이 계기판 같은 경우도 현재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계기판에 보이는 이 디자인 테마 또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희 왼쪽에 있는 스티어링 휠 버튼의 홈 버튼을 눌러보면 이 계기판의 테마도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모드로 놓았을 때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또한 내비게이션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이 에이치유디 같은 경우도 테마 변경이 가능합니다. 뭐 증강현실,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가 아니더라도 원하는 테마로 해서 디자인 변경을 해서 뭐 원하는 걸로 보시면서 주행이 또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해볼 텐데, 네, 지금 왼쪽에서의 소리 들었을 센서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 어시스트 기능이 지금 현재 작동이 되고 있었습니다. 주행 중인 상태에서는 방향지시등을 넣었을 때 왼쪽 또는 오른쪽에 이제 차량이 있다, 후측방 쪽으로 차량이 감지되는 경우에 작동되는 센서 기능입니다. 방향지시등을 넣지 않았을 때에는 사이드미러 쪽으로 경고등 표시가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행을 하면서 터치로 작동하기 제한될 때는 음성 명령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몇 가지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벤츠,
이제 말씀해 주세요.
나 추워.
온도를 가장 높게 조절합니다.
네, 이렇게 제어되는 명령 인식 기능과 또는
오십 미터 전방 오른쪽 도로 오른쪽 구역에 차선 지금 말하세요.
안녕 벤츠, ambient light 빨간색으로 바꿔줘.
알겠어요. 색상을 바꿀게요.
네, 보다 확실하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 음성 명령 인식은 학습 효과로 인해서 고객님들께서 자주 목소리를 내주시면 그에 맞게끔 빠르게 인식이 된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있는데, 이 경부고속도로를 타면서 이제 driving assist package에 대해서 좀 안내 좀 해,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방금 톨게이트를 지났는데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 종 저공해 차량 인증을 받은 차량으로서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그리고 공영주차장 할인, 그리고 공항주차장 할인까지 더불어서 혜택 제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속도로 주행간에 또 한 가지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차간거리 조절 아래에 있는 림, 속도 제한 어시스트 기능입니다. 제한 속도 또는 구간 단속 구간에서 주행하는 속도에서 림 버튼을 눌러주셔서 세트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현재 주행하고 있는 속도로 잠기게 됩니다. 최고 속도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 속도 이상으로는 벗어나지 못하게끔 하는 기능입니다. 반대로 해제를 하실 때에는 다시 한번 이 림 버튼을 눌러주면 해제가 가능하고 다시 일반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중에 또 한 가지 유용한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driving assistant package입니다. 보통 반자율 주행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게 고속도로 주행 중에 저희 세트 플러스를 눌렀을 때 가운데에서 초록색으로 색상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는 지금 현재 속도로 저장이 되어 있고, 속도 변경을 원할 때에는 세트 플러스 또는 세트 마이너스 쪽으로 훑어주셨을 때는 일 킬로미터씩 속도 증감속이 되고, 버튼식으로 눌렀을 때는 십 킬로미터씩 증감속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차와 차간거리 조절 기능은 이 세트 플러스 위에 오른쪽에 있는 차간거리 조절 아이콘을 눌러주면서 앞에 차와 차간거리 조절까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손을 떼고 계셨더라도 앞에서 핸들을 잡아달라고 하는 메뉴가 나왔을 때는 다시 한번 잡아주시면 초록색 화면을 다시 보시면서 반자율주행 기능이 가능하고, 이 반자율주행 기능 같은 경우는 주행에서의 보조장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방 주시는 필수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EQS 차량에는 액티브 차선 변경 어시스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액티브 차선 변경 어시스트는 고속도로 또는 고속화 도로에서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 중에 방향지시 등을 넣어주면 그 방향지시를 넣는 방향대로 차선 변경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해제를 원하실 때는 아래쪽에 있는 왼쪽 하단에 캔슬 버튼 또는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시면 해제가 가능하고, 해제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주행하시다가 다시 이 전 단계 실행을 원하시면 캔슬 버튼 위에 있는 알이에스라고 하는 restart 버튼을 눌러서 다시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대형 오엘이디 화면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원하는 메뉴 쪽으로도 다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앱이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Mercedes Me라는 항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Mercedes Me는 Mercedes Me Connected라고 해서 차량과 핸드폰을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차량에 대한 정보를 핸드폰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원격 시동, 원격 잠금, 그리고 차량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확인할 수 있는 차량을 관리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쪽에 있는 이 설정이라는 메뉴에 들어가면 차량에 대한 모든 기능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중에서도 전기 차량만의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 앞에 있는 사운드 익스피리언스입니다. 이 사운드 익스피리언스는 실제 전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조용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이 내연기관처럼 주행을 만들어주는 효과 시스템입니다. 들어가게 되면 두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용하면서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을 해서 주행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이 지피에스 기반 리프팅이라는 기능 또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지피에스 기반 리프팅은 실질적으로 주행을 하면서 서스펜션을 올렸을 때 그 위치, 해당 위치를 저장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위치에 저, 그 위치에 도달하였을 때는 자동적으로 차량 레벨을 높여주는 기능입니다. 뭐 평상시에 자주 이용하는 도로에서는 이 지피에스 기반 리프팅을 사용해서 차량 레벨을 올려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 모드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차량의 주행 모드는 이 Dynamic Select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주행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에코 모드는 조금 더 경제적으로 주행할 수 있게끔 하는 연비 주행 모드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컴포트 모드는 편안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일 킬로미터 전방 신호 위반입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조금 더 차량을 역동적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이고, 맨 오른쪽에 있는 Individual 모드에서는 직접적인 주행 모드를 커스텀할 수 있는 나만의 사용자 설정 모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차에는 회생제동 모드가 있습니다. 이 회생제동 모드는 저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의 회생제동 모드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드라이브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가장 마일드한 회생제동 모드가 되겠고, 이 앞에 있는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쪽을 당겼을 때는 강력한 회생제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플러스일 때는 회생제동이 없는 모드, 그리고 플러스 모드를 당기고 있을 때는 인텔리전트 회생제동이라고 해서 D auto, 자동으로 회생제동이 주행에 맞게끔 설정이 되는 단계가 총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생제동을 통해서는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합니다. 이 one pedal driving은 엑셀레이터를 통해서 엑셀 또는 브레이킹을 걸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간단하게 시연을 보여드리면, 주행에서의 엑셀레이터를 꾹 밟으면 차량이 앞으로 나가고, 엑셀레이터를 서서히 떼면 반대로 브레이크가 걸리는 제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 또한 늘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최적의 에너지 효율을 제공하는 단계 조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에 이제 차량의 주행 가능 거리만 확인할 게 아니고, 앞쪽에 있는 이 이큐 메뉴에서는 차량 충전 관련되어 있는 안내 메뉴와 현재 주행할 수 있는 이 가능 거리도 나오지만 주행 가능 거리를 최대로 늘릴 수 있는 방법 또한 나와 있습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컴포트 각종 기능을 제한해 하셨을 때는 더 많은 주행 거리를 할 수 있다라는 안내 표시창과 더불어서 연비 메뉴에서는 지금 현재 주행을 하면서 내가 얼마만큼의 경제적으로 운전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연비 모드가 되겠습니다. 시간에 따라서도 checking이 가능합니다. 공조장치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량의 공조장치를 좀 보시면 앞에 왼쪽과 오른쪽에 동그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온도 설정을 하실 때에는 위, 아래로 온도 설정을 하였을 때 온도 표시, 좌우측으로는 바람의 세기까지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온도 조절 메뉴에서는 일 열 시트에 대해서도 바람이 나오는 방향 설정까지 가능하지만 뒷좌석에 앉은 이 열 시트에서도 온도 설정과 바람의 세기, 바람에 바-, 나오는 방향 설정이 가능합니다. 공기질의 상태에서는 말씀드린 이 헤파 필터에 대해서 보여주는 안내 표시고 외부 그리고 내부에 유입되었을 때의 공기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EQS 차량은 사전 온도 조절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사전 온도 조절은 시동을 끄기 전에 미리 다음에 탑승할 시간을 설정을 해 놓았을 때는 그 시간 전에 차량의 배터리에 있는 열로 미리 온도를 설정을 해 놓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 또한 여름철 또는 겨울철에 이용을 하였을 때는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EQS 차량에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카메라 확인 같은 경우에는 차량 주변이나 물체에 감지가 되었을 때 즉각적으로 이 화면에서 작동이 되고 있지만, 저희 왼쪽에 있는 이 카메라 버튼을 통해서도 주변의 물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입체적으로 지원이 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Energizing Comfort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량 운전자가 운전자의 기분에 맞게끔 좀 더 웰빙을 최적화해주는 기능인데, 해당 기능은 이제 컴포트 메뉴에서 Energizing Comfort를 통해서 각종 기분에 따라서 조절을 실행을 했을 때는 차량의 ambient light, 그리고 차량의 온도, 그리고 차량의 전체적인 테마가 운전자의 기분에 맞게끔 그리고 최적의 주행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해끔 유도하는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다양한 기능 조작을 하기에 조금 제한된다 라고 하면 그때는 저희 차량의 홈 버튼을 길게 꾹 누르고 있을 때에 다양한 스크린 메뉴 선택이 가능하고, 원하는 메뉴 터치를 해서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주행을 하다가도 다른 기능 사용하는 테마와 전체적으로 해당 메뉴에 대해서 선택 가능한 테마, 이 두 가지 테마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주행을 하면서 좀 더 편한 기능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테마 변경도 가능합니다. 네, 저는 이제 뒷좌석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는데요. 이 열 시트에서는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에서의 부드러운 승차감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에어매틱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고속으로 주행 시에도 차량 레벨을 자동적으로 내려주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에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훨씬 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도어 쪽을 보게 되면 친환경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고, 가운데로 보이는 이 레드 스티치는 한층 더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백 미터 시속
아래쪽으로는 스웨이드 마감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차량의 스피커 같은 경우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퀄라이저 기능, 밸런스 fader, 밸런스 fader 조절 기능이 같이 포함이 돼서 한층 더 운전자, 실내 운전자의 음악 취향에 맞게끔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열의 오른쪽을 보게 되면 이 도어 팔걸이 부분에는 리얼 우드로 마감 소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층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각종 위치한 이 버튼들은 항공기와, 항공기에서 떠서 주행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성을 위해서도 사이드 쪽에 옷걸이를 걸어 두실 수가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는 실내 조명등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체 뒤에 실내등 on off 버튼과 각 좌석의 독서등의 기능까지 같이 사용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열 시트 끝에 보게 되면 이 파져 있는 홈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홈의 기능은 트렁크에서 폴딩을 하였을 때 안전벨트가 걸리지 않도록 안전벨트 클립을 꽂아서 폴딩할 수 있는 홈입니다. 홈에 안전벨트 클립을 연결하지 않으셔도 폴딩은 제대로 작동하겠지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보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서도 음성인식 기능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벤츠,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줘.
네, 지금처럼 바로 변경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단색 컬러로는 육십사 가지, 그리고 멀티 컬러로는 열두 가지의 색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컬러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 브랜드 최초의 럭셔리 전기 세단인 더 뉴 EQS 사백오십 플러스 AMG Line 차량 어떠셨나요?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보다 성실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까운 한성자동차를 통해 자세한 상담 및 시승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